안녕하세요, 잉키입니다. 지난 상편에 뒤이어 짱구가족과 떡잎마을은 누가 진짜고 가짜인지 알 수 없는 겉보기엔 멀쩡한 괴물들에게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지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짱구 아빠가 출근한 뒤 여전히 가짜 인간에 대한 불안을 떨칠 수 없었던 짱구 엄마는 짱구에게 오늘은 유치원에 가지 말고 쉬자고 하는데 오늘따라 매번 지각만 하던 짱구가 준비를 싹 해두고 기다리고 있었죠. 결국 평소와 같이 유치원에 등원한 짱구. 떡잎마을 방범대 모두가 불안에 떨며 선생님들은 가짜인간이 아닐지 서로 추측을 해보던 그때 최성호 선생님과 원장님이 아이들을 불러 모으며 삼바춤을 선보이곤 이번 여름 재롱잔치에는 삼바춤을 추게 되었다는 공지를 하십니다. 갑작스러운 공지에 놀란 차은주 선생님이 서둘러 뛰어가 자신은 춤을 잘 추지 못한다며 반대를 해보지만 원장님은 흉악한 얼굴을 들이밀며 다음 주면 갑자기 춤을 잘 추게 되어 있을 것이라고 알 수 없는 말을 하죠. 겁먹은 차은주 선생님에게 계속 얼굴을 들이밀며 공포감을 조성하던 원장님은 짱구가 삼바춤 노래를 틀으니 갑자기 표정이 바뀌며 삼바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미친 사람들처럼 정신없이 삼바춤만 추는 사람들, 춤을 추는 사람들은 모두 가짜 인간임이 틀림없었죠. 시끄러운 소리에 밖으로 나온 나미리 선생님도 모두가 삼바춤을 추는 기괴한 상황에 크게 당황합니다. 노래를 켜두면 춤만 추는 가짜 인간들의 특징을 발견한 짱구 덕에 서둘러 다함께 도망치는 나미리 선생님과 떡잎마을 방범대. 하지만 중간에 차은주 선생님이 평소 짝사랑하던 가짜 흑곰에게 넘어가 당해버리고 다같이 도망을 치다가 수지가 부르니 철수가 말리는데도 꿈지럭대던 훈발 아니 훈이는 눈물을 머금고 도망을 가죠. 그렇게 다들 무사히 도망을 가나 싶었는데 입구를 가로막는 가짜 원장님과 아이들. 늘 이기적인 줄만 알았던 나미리 선생님이 아이들을 위해 본인이 희생하게 됩니다. 겨우겨우 막고 있던 나미리 선생님은 결국 괴물들에게 당하게 되죠. 그리고 그 시각 출근한 짱구 아빠는 후임인 고뭉치 씨와 대화를 나누다가 실수로 자를 놓치게 됩니다. 날아간 자가 어디로 갔나 찾아보던 그때 고뭉치 씨를 본 짱구 아빠는 기겁하게 되죠. 고뭉치 씨의 정수리에 꽂혀있는 자. 하지만 고뭉치 씨는 머리에 자가 꽂혔다는 것을 눈치조차 채질 못하고 의아해하는데 짱구 아빠는 고뭉치가 가짜 인간이라는 사실을 눈치채고 별말하지 않고 넘기게 됩니다. 그리고 퇴근길, 고뭉치 씨까지 가짜 인간이란 사실에 여간 큰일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한 짱구 아빠. 주변을 조심스레 살피며 역 밖으로 나온 짱구 아빠는 집으로 향하는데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계장님! 신계장님!
사실 아까부터 다 눈치채고 계셨죠? 라며 머리에 꽂힌 자를 꾹 눌러버리는 고뭉치씨.
계장님, 이제 집에는 돌아가지 않으셔도 됩니다. 가짜가 이미 가 있거든요.
그 말에 화가 난 짱구 아빠가 고뭉치에게 달려들려 하자 갑자기 이상한 가면을 쓴 무리가 나타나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렇게 도망을 치는 짱구 아빠를 엄청난 기세로 쫓는 가면무리. 도망친 아이들은 딱히 갈 곳도 없어 놀이터의 가장 어두운 곳에 옹기종기 모여 숨어 있었습니다. 너무 무섭다고 말하며 다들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 이야기하는데 집으로 가봤자 엄마도 아빠도 모두 가짜일 가능성이 컸죠. 하지만 벌떡 일어난 철수는 우리 엄마는 절대 가짜일 리 없다며 말릴 틈도 없이 집으로 뛰어가 버립니다. 집으로 돌아온 철수는 평소와 다름없이 어머 이제 오니? 라며 다정하게 반겨주시는 엄마를 보고 안도하기에도 잠시 뒤에서 문은 서서히 닫혀오고 엄마의 뒤에서 조금씩 모습을 보이는 또 다른 나. 어서와 진짜 나. 그 모습에 겁을 먹다 못해 다리까지 풀려버린 철수. 철수가 떠난 후 남은 아이들은 한참을 더 앉아있다가 달리 다른 방법도 없고 고파오는 배를 더는 견디지 못하고 결국 집으로 돌아가기로 합니다. 단 가보고 부모님이 가짜 같다면 살짝 빠져나와 다시 이곳에서 모이기로 약속하죠. 죽기 살기로 가면무리에게서 도망을 치던 짱구 아빠는 어, 엄청난 복색을 한 아저씨? 아줌마를 마주치는데 이 장면이 제일 소름 돋긴 하네요. 집에서 평온하게 요리를 하고 있던 짱구 엄마는 다급하게 소리를 지르며 들어오는 짱구 아빠를 보고는 놀라 당황합니다. 짱구는 어디 있냐는 말에 짱구는 지금 당신과 목욕 중이죠? 라고 말하다 굳어버리는 짱구 엄마. 그 말에 짱구 아빠는 다급히 화장실로 뛰쳐갑니다. 철석같이 아빠라 믿으며 뜨뜻하게 목욕을 즐기고 있던 짱구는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와 당장 짱구에게서 떨어지라며 소리를 치는 진짜 아빠를 보며 누가 진짠지 헷갈리죠. 한참 진짜와 가짜가 대치를 벌이다 짱구 엄마에게 맞고 도망가는 가짜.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베란다 밖에 서 있는 고뭉치와 가면무리들. 짱구 아빠는 어떻게든 집안에서 버텨보기 위해 흰둥이를 집안으로 들이려 하는데 이상하게도 흰둥이가 으르렁거리며 집안에 들어가려 하질 않습니다. 짱구 엄마가 짱구 아빠를 의심하려던 그 순간 흰둥이가 뛰어올라 짱구 앞에서 배꼽 긁기를 하는데 짱구는 평소와 달리 뭐하는 거야 흰둥아 라며 당황하는 모습을 보이죠. 그 모습에 낌새를 눈치챈 가족들. 짱구에게 넌 누구냐 소리를 치니 짱구의 표정이 서서히 바뀌며 밖으로 도망가 버립니다. 진짜 짱구의 행방을 찾으러 짱구 엄마가 가짜의 뒤를 쫓으려던 그 순간 차 한 대가 엄청난 속도로 베란다를 뚫고 집안까지 들어옵니다. 그리고 차 안에 타고 있는 가짜 짱구 아빠. 그 틈으로 짱구 가족은 가면무리에게 둘러싸이게 되는데요. 그대로 당하는 수밖에 없던 때에 어디선가 무언가 다가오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작은 버스 한 대가 집안을 풍비박산을 내며 짱구네 집으로 들어오고 그 안에 타고 있는 짱구. 가족들은 안도하며 차에 올라타고 차 안에는 마트에서 만났던 여자가 운전하고 있었습니다. 여자의 이름은 제키, 씨아이에이와 같은 비밀 조직의 요원이었죠. 집으로 갔던 아이들은 결국 이상한 낌새를 느끼고 놀이터에서 모이기로 했던 장소로 다들 모여있는데 저 멀리서 놀이터로 다가오는 철수의 모습이 보입니다. 맹구의 콧물을 발견한 철수는 저 아니라며 아이들이 숨어있는 곳을 가리키고 그런 철수의 뒤로 가면무리가 나타나죠. 들켰다 싶어 아이들이 당황하던 그때 제키와 짱구네 가족이 탄 버스가 가면무리를 막아내고 짱구 아빠가 서둘러 아이들을 태웁니다. 도망가는 버스를 무심하게 바라보는 철수. 버스 안에서 바라본 떡잎마을의 모습은 텅텅 비어 마치 유령마을 같았죠. 차 한 대도 없고 나와 다니는 사람도 없다는 짱구 엄마의 말에 자세히 한번 봐보라는 제키. 어쩌면 이 마을엔 더 이상 진짜 사람이 아무도 안 남아있을지 모른다며 제키는 짱구네 가족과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바래다 주려는데 이미 마을 밖으로 나가는 곳은 모조리 막아둔 가짜인간 무리들. 주요 도로가 다 막힌 상황에 결국 떡잎산으로 가게 됩니다. 산길로 가면 이웃마을로 빠져나갈 수 있으니 말이죠. 어두운 산길을 한참 덜컹거리며 가고 있던 그때 버스 앞을 가로막은 불도저 한 대. 심지어 운전을 하는 사람은 짱구네 옆집 신혼부부. 아주 익숙한 얼굴이었죠. 제키는 후진을 해보지만 뒤에도 불도저로 가로막혀 있었습니다. 앞뒤가 모두 막힌 진퇴양난의 순간 기지를 발휘해 엄청난 운전 실력으로 빠져나오는 제키. 그렇게 불도저 두 대는 서로 부딪혀 더는 따라오지 못할 줄 알았으나 따돌린 줄 알고 모두가 안심한 그때 엄청나게 기괴한 모습으로 몸을 뒤틀며 운전석에 달라붙은 여자. 제키가 주먹을 휘둘러도 마치 곤약처럼 모양만 변형될 뿐 전혀 타격이 가질 않았죠. 제키는 무력으로 막기는 힘들 것이라 판단해 차문을 아예 열어버리고 그대로 나무에 들이박아 여자를 떨쳐냅니다. 안전한 곳에 겨우 잠시 멈춰선 짱구 일행. 제키가 본부에 지원 요청을 시도해보지만 이미 인터넷까지 모조리 끊긴 상황이었죠. 갑자기 일어나버린 엄청난 상황에 다들 당황스러워하자 자신은 이 사건을 수사 중인 특수요원이라며 가짜인간이 처음 나타난 건 미국 캘리포니아였고 그 다음이 멕시코, 또 그 다음이 캐나다, 떡잎마을은 여섯 번째로 희생을 당하고 있는 마을이라고 설명해줍니다. 삼바춤을 좋아하는 가짜인간을 만든 사람은 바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생명공학 연구원 아미고 레이였죠. 그때 갑자기 차 뚜껑이 뜯겨져 나가고 가짜 인간들이 몰려들어 짱구 일행을 붙잡게 됩니다. 제키는 일행을 포기한 채 혼자 도망을 가게 되죠. 허름한 건물에 끌려가게 된 짱구 일행. 건물 입구에는 용도를 알 수 없는 감자들이 가득했고 그 모습에 의아해하던 때에 갑자기 바닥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끝이 어딘지 가늠하기 힘들 정도로 오래 내려가는 엘리베이터. 도착한 곳엔 희한하게 생긴 거대한 기계들이 가득했고 그 기계들은 감자 곤약을 만들어내고 있었습니다. 걸어갈수록 보여지는 괴상한 기계의 정체. 이 집단은 곤약으로 인간을 만들어내고 있었죠. 만들어진 곤약인간은 스스로 걸어가 또 다른 기계 속으로 들어가고 치익 소리를 내며 열린 기계 속에는 가짜 훈이와 유리, 그리고 맹구가 걸어나옵니다. 다들 잔뜩 굳어 공포에 빠져있던 순간, 아, 여기까진 정말 딱 좋았는데 안타까운 용두사미의 순간이 다가오죠. 가면무리들이 나타나더니 느닷없이 천장이 열리고 경쾌한 삼바춤 노래가 울려 퍼집니다. 롯데월드 퍼레이드 마냥 삼바춤을 신나게 추며 엄청나게 화려한 모습으로 나타나 여지껏 가슴을 두근두근하게 만들었던 공포 분위기를 아주 와장창 깨버리는 오늘의 주인공 아미고 레이. 가면무리들도 옷을 벗어제끼며 신나게 삼바춤을 추기 시작합니다. 제 입을 틀어막게 했던 바로 이 장면.
모두 함께 경쾌하게 삼바춤을 추는 현장. 떡잎마을은 곧 삼바의 고장이 될 것이고 매일매일 삼바 축제를 열 것이라며 쓸데없이 비장한 목소리로 나타난 아미고는 이유는 딱히 없고 그냥 너네가 삼바춤을 추는 것이 보고 싶다고 말하죠. 짱구 아빠는 그런 아미고에게 화를 내며 너의 꼭두각시로 살 생각은 없다고 소리를 지르는데 여기서 또 진짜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 나옵니다. 느닷없이 흰둥이가 하는 긁어긁어 복복을 보여주는 짱구네 가족. 그 모습을 하찮게 바라보며 없애 한마디만 하는 아미고 레이. 그렇게 삼바춤을 추던 곤약 인간들에게 둘러싸여 마지막 남은 짱구네 가족마저 당할 뻔한 그 순간 제키가 본부의 지원을 받아 총을 들고 나타나 기계와 곤약 인간들을 모조리 없애고 짱구 가족을 구해냅니다. 그리고 갑자기 또 옷을 벗어 제끼는 제키. 드디어 너와 결판을 지을 때가 왔다는 말을 하며 제키와 아미고는 서로 삼바 대결을 하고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구수한 떡잎마을 춤을 추며 결국 아미고 레이는 제키에게 지게 됩니다. 패배를 인정하며 일어난 아미고가 곤약으로 변하고 그 안에서 나타난 징그럽게 생긴 아저씨. 그렇습니다. 아저씨는 제키의 아빠였죠. 둘은 삼바 대결이 즐거웠다며 극적인 화해를 하고 영화는 끝이 납니다. 네, 용두사미 그 자체이죠. 중간중간 나오던 의악스러운 사람들은 대체 왜 끼워 넣은 건지 영화를 제작한 무토 유지 감독님 취향이 참 알 수 없네요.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너무나도 많았지만 칠 세 이용가인 만큼 어른인 우리들이 이해해야만 하는 부분이겠죠. 엔딩만 자르고 본다면 흥미진진 그 자체였던 전설을 부르는 춤을 춰라 아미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